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고 그 뜻을 <clears throat> 우리 인생에 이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한 종을 보내셔서 주님의 뜻을 실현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이 한 나라에 국한되지 않고 <clears throat> 온 세상을 다 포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그러한 표현을 담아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일 절에 보면 이방의 정의를 베푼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이사야 선지자가 그 활동할 때만 해도 하나님은 유다의 하나님이다 이런 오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만 대상이 아니라 온 세상 이방에까지 하나님의 정의를 베풀겠다고 선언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초점이 유다로부터 이 세상 전체로 확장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한 종을 택해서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그 종에 대한 묘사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한 종을 세워서 일을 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세우신 종입니다. 그리고 이 종은 하나님의 뜻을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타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입니다. 이 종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베푸는 일입니다. 정의를 베푼다, 이룬다는 말씀이 이 네 절, 짧은 구절 가운데 세 차례나 반복이 됩니다. 일 절에서 정의를 베풀리라. 그리고 삼 절을 보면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사 절을 보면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이렇게 하나님의 정의가 그 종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정의는 이사야 선지자 당시의 사람들이 볼 수 없었던 정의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이 나타냈어야 했을 정의입니다. 이 정의를 유다 백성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들을 하나님은 정죄하시고 벌하시면서 한 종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무엇인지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종을 통해서 이사야 시대와 그리고 우리 시대에도 그런 나라의 정의는 볼 수 없는 그런 나라의 아름다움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본래 이 하나님의 정의는 <clears throat> 유다라는 나라를 통해서 나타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가 오히려 의로운 나라가 아니라 불의한 나라로, 불의한 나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정죄를 받고 이사야서는 유다 백성들을 향한 이런 정죄로 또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낼 백성으로 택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불순종하였고 불의하였습니다. 물론 이 유다 백성들이 제사도 드렸고 절기도 지켰습니다. 보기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속은 전혀 그렇지 않았고 그 속은 결국 그 사회로 다 그 속에 있는 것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속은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을 만큼 죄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게 어디서 나타나는가 하면 이들의 종교 행위에서 나타나지 않고 이들의 제사 드리는 곳에서 나타나지 않고 그들이 사는 사회 속에서 나타납니다. 이들이 사는 사회가 불의로 가득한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정의를 위해서 시작된 이 나라였는데 이 나라가 이제는 살인자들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이들의 현실을 이렇게 <clears throat> 어, 고소합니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정의를 실현해야 될 나라의 고관들이면 그 일에 가장 앞서서 주도적으로 해야 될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고관들이 오히려 불의를 행하는데 앞장서고 그 불의를 행하는 정점에 서 있습니다. 불의하게 얻은 재물을 굉장히 즐거워하고 그리고 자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사람들이 들고 오는 그 선물을 반가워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줄 수 없는 사람들, 고아와 과부는 외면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라 부르는 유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누군가 그 땅 가운데 정의를 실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비웃음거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촘촘하게 그 사회 전체가 죄로 얽히고 설킨 나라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의로 먹여 살리는 곳이었습니다. 정의라는 말은 교과서에만 나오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의 불의한 삶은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린다고 하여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정죄하셨고 이방 나라가 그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하셨습니다. 유다의 몰락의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불의와 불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가 실패하였던 그런 의로움을 나타내는 그 역할을 이제 한 종을 세워서 나타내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보내실 종의 모습이 이 절부터 사 절에 나오는데 이 절에서와 같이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이 일하는 방식은 세상의 종, 세상의 왕들이 일하는 방식과 굉장히 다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날 때 그 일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실 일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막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권위로 그리고 능력으로 나타내지 않고 마치 힘이 없는 자처럼 권위가 없는 자처럼 낮은 자리로 와서 신실하게 맡겨진 일에 순종하는 일이 주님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삼 절과 같이 일을 할 것입니다. 삼 절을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아멘. 앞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유다의 고관들의 모습과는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을 하되 연약한 자들을 포함하는 정의입니다. 이 유다의 고관들은 자기 뱃속을 채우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은 연약한 자들을 살피고 세우는 일에 집중할 것입니다. 상한 갈대와 같은 사람들을 쓰러지지 않게 세우실 것이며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사람들을 꺼지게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소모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마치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런 배경이 없는 사람을 높은 자리에 세운다 하면 그 일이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자립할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을 스스로 서게 만들기까지가 얼마나 많이 힘이 들고 많은 돈이 듭니까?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정말로 많은 힘과 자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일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후원을 받아야 합니다. 유다는 이와 같은 수고와 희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의 고관들은 될 만한 사람들을 세우고 유익을 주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이들이 보기에 옳은 일, 이들의 정의는 자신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정의였고 자신들에게 유리한 일이 이들에게 옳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 하나님의 정의는 선하고 의로운 일을 위해서 대상을 가리지 않고 수고하고 희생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기준으로 우리 생각과 우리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고아와 과부와 같은 나에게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할 만한 연약하고 소외된 사람들, 나에게 <clears throat> 어떤 어, 좋은 것으로 돌려줄 수 없는, 갚을 수 없는, 투자와는 전혀 다른 내가 계속해서 부어주어야 하는 그런 일조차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나는 나에게 유익한 시간들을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만을 쓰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 희생하고 수고하는 삶은 내 삶에서 철저하게 배제되고 잊혀지고 있지는 않은가? 불의한 환경으로 인해 <clears throat> 그리고 그, 그러한 일로 인해 상하고 쓰러진 자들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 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정의가 무엇인지 우리 삶 가운데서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그것들을 실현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은 이런 일들을 시행함에 있어서 지치지 않을 것이고 낙담하지 않을 것이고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여호와의 종의 일을 통해서 보는 사람마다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 사람들의, 사람들은 그런 고관들을 보았습니다. 불의한 사람들을 계속해서 보아왔고 그런 사회가 익숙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불의한, 불의한 것과 의로운 것과 상관없이 없는 자들은 낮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 익숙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종이 와서 연약하고 소외된 것과 상관이 없이 주님의 선하심과 정의를 실현하는 그런 나라를 본다면, 그런 사람을 본다면, 그런 일들을 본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이 여호와의 종을 보며 그 나라를, 그러한 나라를 갈망하지 않았겠습니까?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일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십니다. 그러면서 함께 하신 일이 백성들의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배제되었던 사람들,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배제되었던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베푸시는 은혜의 나라를 본 사람들이 예수님께 계속해서 나아오게 됩니다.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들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고쳐주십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갚을 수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철저하게 희생이었고 수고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상한 갈대와 같은 그들을 세우셨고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사람들을 밝혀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여호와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 병든 자들을 고치는 일로 나타낸다는 이런 말을 들으면 그게 정의 실현과 무슨 상관이 있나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의는, 특별히 하나님의 정의는 가난하고 연약한 자에게도 차별 없이 베풀어지는 은혜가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가 담긴 율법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자신의 것을 나누고 사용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clears throat> 신명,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칠 절 팔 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부어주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연약한 자를 돌보는 일들은 호의와 선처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넉넉한 것이 있을 때 내주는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일은 책임과 의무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다움을 나타내는 삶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해야 될, 나타내야 될 하나님의 정의였기 때문입니다.
연약하다고 해서 사회에서 소외되지 않고 함께 모인 모든 사람들이 같이 더불어서 살아가야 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힘이 있는 자와 힘이 없는 자에게 똑같이 시행되어야 했습니다. 힘이 있든지 힘이 없든지 상관이 없이 잘못한 자에게 벌이 내려지고 잘한 자에게 유익을 주고 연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옳은 일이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늘 이 질문을 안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물어야 됩니다. 우리나라 법에서 옳고 벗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묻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옳은 일이 무엇인지를 물어야 합니다. 유다는 그 나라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자기 욕심 때문에 그 죄의 수렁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나라의 모습은 말 그대로 유전무죄, 무전유죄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그럼 유다에게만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에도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선택받은 민족이 아니라서 그렇습니까? 이런 모습은 세계에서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죄의 문제가 있어서 그들이 사는 세상에 그 죄의 결과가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은 단지 한 사회의 정의를 세우고 실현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문제인 죄를 해결하고 그로 인한 결과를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으로 인해서 세워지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보여주는 일을 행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나라에는 죄 문제가 사라져서 모든 아픈 것들이 사라지고 고침을 받고 죄 문제가 사라져서 욕심으로 <clears throat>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고 세우는 나라였습니다. 죄로 인한 욕심과 싸움이 종식되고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나는 나라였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여전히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회당에 가셨는데 거기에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올가매려고 질문을 했습니다. 안식일인데 병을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예수님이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자기 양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다고 끌어내지 않을 사람이 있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 일이 얼마나 선하고 옳으냐? 그 나라에 합당하냐? 그리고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그들이 보는 앞에서 고치셨습니다.
이때 오늘 읽은 우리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셔서 조용히 묵묵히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나라의 정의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통해서 죄에서 자유를 얻은 사람들에 대해서 가르치셨고 그렇게 세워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죄를 떠난 나라의 모델하우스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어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도 나음을 입으며 소외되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를 엿본 사람들이 가지는 기대와 갈망은 이사야 선지자 때 <clears throat> 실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갈망했던 그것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드러내신 하나님의 나라, 복음으로 세우신 나라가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세워진 나라의 백성들이 바로 신자입니다. 이들을 가리켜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육신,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신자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와 사망의 법을 따라서 사는 나라를, 나라에서 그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지 않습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기 전까지는 유다 백성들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듣고 돌이켜서 믿음으로 살기 시작한 사람들은, 신자들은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 살게 됩니다. 그 나라의 법을 따라서 살게 됩니다. 성령을 따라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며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유다가 실패한 하나님의 정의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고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신자는 여전히 <clears throat> 죄 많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 안에서 죄를 따라서 살지는 않습니다. 성령을 따라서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자기 삶 가운데 실현하면서 사는 그 나라 백성들이 신자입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연약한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빛이 비쳤던 것처럼 신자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정의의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그런 부름을 가리켜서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보면 신자를 가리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려는 뜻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부르심은 그런 부르심입니다. 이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가리켜서 에베소서는 빛의 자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맥락에서 보면 빛의 나라의 백성들이라 이렇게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죄의 법을 더 이상 따르지 않기로 선언한 사람들입니다. 죄의 법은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살게 합니다. 죄의 법을 따라서 사는 그런 사회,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사는 사회는 암울합니다. 약육강식의 사회입니다. 약하고 소외된 자들에게는 늘 기회가 없고 늘 착취만 있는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그런 현실이 옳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자는 그런 죄의 법으로부터 나와서 세상의 빛으로서 살아갑니다. 이전에는 그럴 필요를 못 느꼈고 그럴 필요가 없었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셔서 믿음을 주시기 시작하자 죄의 법에 대한 인식과 감각이 생깁니다. 어둠을 깨닫고 빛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빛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이 이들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정의를 보면 그 나라를 갈망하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나와 소망을 찾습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이 따르는 법은 대체 무엇입니까? 묻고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일은 갑자기 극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보여주시는 방향성이자 정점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정의는 예수님에게서처럼 아주 극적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긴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조각들을 통해서 조금씩 드러납니다. 예수님에게 많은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몰려들었지만 우리에게 그런 현상이 없는 이유입니다. 이것은 아쉬워할 것도 없고 그리고 괴로워할 것도 없는 이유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 빛을 분명히 비출 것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를 보면서 가끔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는 처음 주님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나타내신 역사였습니다.
그러, 그와 같은 현상은 역사 속에서 처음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자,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 시기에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선교지에서 그런 보고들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교회가 세워지고 그 나라 백성들이 곳곳에 세워진 이후로는 조금 양상이 달라집니다. 그런 달라지는 양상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여전히 신자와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정의, 그 따뜻함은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것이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선한 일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장할 시간이 필요하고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빛을 분명히 세상에 비출 것입니다. 그래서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우리를 숨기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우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요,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일입니다. 세상에 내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만큼 중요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신자는 여호와의 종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로운 나라로 부름을 받은 백성입니다. 그리고 신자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은 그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 나타내는 빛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천국이라는 내세를 위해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부터, 오늘 우리의 삶부터 바꾸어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듣고 믿음을 가진 사람은 지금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세상이 어두워 보입니까? 우리 주위에 있는 세상이 어두워 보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신자가 다 하나님의 전구로서 세상 곳곳을 비춰, 비추도록 부름을 받았는데 우리가 주님의 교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세상은 어두워 보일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도 없을 것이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clears throat> 수고하는 사람만 있을 것입니다. 생존 경쟁의 논리 외에 사랑의 방식이나 차별 없는 기회를 제시하고 그렇게 살고 추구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회는 어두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기 위해서 곳곳에 꽂아둔 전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구입니까? 촛불입니까? 아니면 백열전구입니까? 형광등입니까? 엘이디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빛의 지속시간은 어느 정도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을 비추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세상 어디를 비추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지금 있는 그 자리를 비추도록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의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직장 동료들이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그 자리입니다. 내일 부르실 자리는 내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을 위한 계획은 세울 필요가 없고 오늘 부르신 그 자리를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쓰고 힘을 써야 합니다. 오늘 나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빛을 비추는 예수님 닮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빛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는 참 연약하오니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주님의 빛을 비추는, 그 나라의 빛을 비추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우리가 이 세상을, 어두운 세상을 더 밝게 비추는 빛이길 원합니다. 우리가 품은 빛이 그만큼 큰 빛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을 비추는 빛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그러한 빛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정의를 나타내는 빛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